또로시디자인! 오븐의 도어를 열고 조심조심 컵케이크를 넣어요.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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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꺼내볼까요? 뜨거우니 조심조심, 히히. 짜잔! 귀여운 컵케이크들이 있어요. 오늘의 만들기는 햄돌이 미니 오븐입니다. 바로 시작해볼까요? Let's go! 도안을 준비합니다. 오늘은 총 두 장이고요. 백삼십 그램 용지를 사용했으니 참고하세요. 그럼 모두 잘라주세요. 먼저 귀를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반을 접고 여기 기울어진 붙임면은 바깥쪽으로 꺾어줍니다. 뒤쪽도 꺾어주세요. 그리고 안쪽 면에 풀칠을 해줍니다. 접은 면을 맞붙여주고 잘라줍니다. 이렇게 귀 두 개가 모두 준비되었어요. 잠시 내려놓고 오븐의 몸통을 준비합니다. 둥글게 말아 붙여줍니다. 이제 귀를 끼워줍니다. 귀 양쪽이 다르니 색깔과 방향 주의해주세요. 아래쪽에서 붙임면을 벌려주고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여줍니다. 나머지 귀도 같은 방법으로 진행합니다. 마찬가지로 테이프를 붙여줄게요. 이렇게 준비해두고 다음 과정으로 넘어갑니다. 오븐의 내부 상자입니다. 일단 모두 접어줍니다.
안쪽으로 접어 상자 모양을 잡아줍니다. 옆쪽 붙임면을 바깥으로 자리 잡아주세요. 그리고 테이프로 고정해줍니다. 내부 상자를 내려놓고 붙임면에 풀칠해주세요. 오븐의 앞면을 자리 잡아줍니다. 고정 후 모양새를 볼까요? 풀칠로 자리를 잡고 테이프로 덧대었습니다. 하단부는 테이프를 붙이지 마세요. 오븐통이 잘 안 붙게 된답니다. 앞에서 만든 오븐통을 준비합니다. 뒷면을 먼저 붙여줍니다. 붙임면에 풀칠을 듬뿍 해서 붙여줍니다. 모양을 살펴봅시다. 같은 방법으로 앞면을 붙여줍니다. 붙임면에 풀칠을 듬뿍 하고 붙여주세요. 오븐 몸통이 완성된 상태입니다. 히히. 투명 필름을 준비해서 도어의 뒷면에 붙여줍니다. 가운데에 자리를 잡고 주변에 테이프를 고정시킵니다. 윗부분은 양면 테이프를 발라야 하니 맨 윗선까지 테이프를 붙여줍니다. 삐져나온 부분은 잘 정리해줍니다. 손잡이 겸 조작부입니다. 선을 맞춰 잘 꺾어주고 안쪽에 풀칠을 하고 맞붙여줍니다. 이제 하단부에 풀칠을 하고 도어의 상단선을 맞춰 가운데에 잘 붙여줍니다. 뒷면 상단에 양면 테이프를 발라주세요. 오븐 도어가 닫힐 부분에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도어의 양면 테이프의 접착력을 조금 늘려주고요. 선에 맞춰 자리 잡아줍니다. 하단 부분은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이렇게 도어가 열린답니다. 내부 받침대입니다. 양쪽을 꺾어주고 이 모양으로 오븐 내부에 넣어줍니다. 컵케이크가 너무 아래로 가지 않게 해줍니다. 오븐에 외부 장식을 붙여줍니다. 햄돌이의 앙증맞은 손을 붙이고 뒷면에 꼬리도 붙여줍니다. 머리에는 요리사 모자를 붙여줄게요. 하단에는 연결 부위를 먼저 붙여주고요. 다리를 붙여줍니다. 짠! 이렇게 햄돌이 미니 오븐은 준비되었습니다. 히히. 이건 컵케이크를 올릴 판입니다. 맞붙여서 잘라주세요. 이런 모양이 된답니다. 컵케이크의 옆면입니다. 여기에 풀칠을 하고 둥글게 말아 붙여줍니다. 이제 위 붙임면에 풀칠을 하고 윗면을 붙여줍니다. 컵케이크 친구들 만나볼까요? 눈을 그리고 웃는 입도 그려줍니다. 핑크한 볼터치를 해주면 귀여운 컵케이크 친구가 만들어집니다. 두 번째, 세 번째 친구도 준비해주세요. 컵케이크 친구들을 가지런히 올려주고 오븐에 조심스럽게 넣어줍니다. 잘 구워져라. 뚜, 뚜, 뚜. 컵케이크 친구들을 만나볼까요? 히히. 오늘은 이렇게 햄돌이 미니 오븐 만들기를 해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